자, 박형준 부산시장의 취임과 함께 민선 8기가 시작된 지 벌써 2년이 됐습니다. 지역 시민사회와 전문가들의 시정에 대한 평가 방금 리포트로 보셨는데요. 취재기자와 함께 좀 더 자세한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이이슬 기자 스튜디오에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자, 방금도 봤듯이 굵직한 부산 현안들이 얼마나 해결됐느냐, 이것이 이제 핵심인데 큰 성과가 없었다는 거예요. 일단은 엑스포 얘기를 빼놓을 수가 없고 가덕도 신공항도 매우 관련이 깊은 문제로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이 2030 엑스포는 그야말로 처참하다고밖에 할 수 없는 초라한 기록이었습니다.
그렇죠. 예.
개최지가 결정된 이후에도 부산시에 대한 비판이 이어졌습니다. 이 실패의 원인에 대한 냉철한 분석을 부산시가 하지 않았다는 게 그 이유입니다.
네.
자, 더 문제는 이 엑스포에 묻혀있던 이 중요한 사안들이 이제서야 불거지고 있다는 건데요.
예, 예.
예를 들어서 가덕신공항을 볼까요? 이 가덕신공항 추진은 엑스포와 궤를 같이 했습니다. 엑스포가 좌절되면서 신공항 건설 동력도 어느 정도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네.
당장 이달 초에 마감됐던 이 토지 조성 공사 입찰에서 단 한 곳의 건설사도 참여하지 않았고 2차 입찰에서도 겨우 한 곳의 컨소시엄이 단독 신청한 상태입니다.
예. 그렇군요.
공사 난이도가 상당할 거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면서 벌써부터 2029년 말 조기 개항 어려울 수 있다 이런 전망도 나옵니다.
예.
또 엑스포 땅을 활용한다는 명분으로 추진됐던 동구 미 55 보급창의 남구 이전 계획도 논란입니다. 남구청과 남구의회가 주민 동의 없는 이전은 반대한다 이런 성명을 냈죠.
네.
엑스포라는 대의 명분이 없어졌으니까 무리하게 서두를 필요가 있겠냐 이런 판단이 작용한 걸로 보입니다.
자, 만약에 엑스포가 유치됐다면 가덕 신공항도 또 55 보급창도 지금과는 상황이 달랐을, 그렇죠.
달랐을 수 있죠. 네.
예. 근데 실제 이제 박형준 부산시장에 대한 이 직무 평가 자체도 좋지 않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이제 여러 기관에서 광역단체장들에 대한 직무수행 평가를 하고 있는데요.
네.
최근에 리얼미터가 이 광역단체장들에 대한 평가 결과를 내놨습니다. 결론적으로 이 부산 박형준 시장은 광역 17개 단체 중에서 10위 안에 들지 못했습니다.
그렇군요. 네네.
이 조사기관은 지방자치제도의 가치를 훼손하지 않는다는 목적으로 10위 이하의 단체는 결과를 밝히지는 않고 있습니다.
네네.
또 다른 여론조사 기관인 조원 CNI도 지난 2년간의 단체장 직무수행을 평가해서 그 결과를 공개했는데요.
예.
박형준 시장의 결과를 보면 잘못했다는 답이 54%로 잘했다는 응답 35%보다 훨씬 높았습니다.
예, 예, 그렇군요. 그 앞서 리얼미터 결과도 지난 2년 동안을 평가한 걸로 5월 달 거.
5월 달 겁니다.
아, 그렇군요.
네, 네.
이제 2년 이제 더 중요한 건 남은 2년입니다. 일단은 부산시가 가장 집중하는 건 엑스포 실패 이후에 내놓은 글로벌 허브 도시 특별법이에요. 여기 이제 성패가 달렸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허브도시 특별법 그야말로 부산시가 가장 주력하는 사안입니다. 이게 되냐 안 되냐에 따라서 민선 8기 부산시 전체 성적이 크게 달라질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예, 예.
근데 글로벌 허브 도시는 특별법을 제정하는 게 기본 전제 조건입니다.
네, 네.
21대 국회에서 임기 만료로 자동 폐기됐다. 22대 국회 들어서 재발의가 됐는데요. 이헌승 전재수 부산 여야 의원이 대표 발의했고 18명 부산 의원들이 공동 발의자로 참여했는데요. 다시 발의된 이 법안은 중앙부처와의 협의를 거쳤기 때문에 통과 가능성이 높다, 이런 전망이 나옵니다. 관련 부처의 의견을 반영한 합의안이기 때문에 법안 심사가 어렵지 않을 거라는 거죠.
네.
그렇지만 협의 과정에서 상당 내용이 후퇴한 측면이 많아서 벌써 실효성 우려도 나옵니다.
네.
예를 들어서 재정 지원과 관련한 내용 중에서 해야 한다라고 돼 있던 강제 조항이 할 수 있다라는 문구로 변경되면서 구속력을 없앤 것들이죠.
예. 아, 예, 완전 다른 얘기잖아요. 예.
네, 그리고 특별법 중에서 가장 큰 관심을 모았던 외국인 비자 문제와 관련해서도 일부 내용이 아예 삭제되기도 했고 법인세 역시 감면 대상이 애초의 법안보다는 크게 축소됐습니다.
네.
이 때문에 특별법 통과 이후에도 법 취지를 제대로 살릴 수 있는 보완책 반드시 뒤따라야 할 거로 보입니다.
네. 이거 뭐 우리 시민들이 좀 찾아보시면 아실 텐데 글로벌 허브 도시 특별법은 정말 포괄적인 내용을 다 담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여야 합의로 이제 재발의한 것도 좋지만 어쨌거나 이제 통과되는 것이 중요하니까 한번 기다려보죠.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이슬 기자와 함께 얘기 나눠봤습니다.